야, 패치가 뭐 이렇게 빨리 되냐? 어. 음, 이벤트는 <gasps> 오, 체험! 개신기해. 이게 뭐야? 잠깐만, 이 스킬 쓰면 어떻게 돼? 우와! 뭐야? 봤어요 방금? 아, 우리 뭐야? 우리 메르시 뭐야? 뭐 이렇게 빨리 왔고? 뭐 매크로 써요? 한번 봅시다, 이 스킬. 야, 구름 티가 안 나. 아, 근데 개 크다, 구름. 어, 괜찮은데? 디바클. 야, 디바 방어구 왜 이래? 어? <laughs> 야, 쿨 개 짧은데, 갈고리? 응? 죽어? <laughs> 응? 일로와! 야, 갈고리 개 짧아. 일로와! 야, 딜이 안 박혀, 딜이. 일로와! 그렇지. 수면 날라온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트레 살렸어, 트레 살렸어. 아나끌. 와하, 미친. 메르시님 살려줘요. 야, 그렇지. 게임 잘하는 로드호그 부활시키지. 그렇지. 맥크리 다운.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야, 호그 할맛 난다. 와, 쿨 짧으니까 진짜 로드호그 할맛 너무 난다. 말이 안 되는데? 아, 안 되지. 어? 나 욕 먹었어. 메리 땄어? 야, 우리 디바한테 따, 따였다, 따였다. 야, 트레 원컵이 안 나. 우클 제대로 맞았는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디바 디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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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필. 야, 매트릭스 왜 안 꺼져 얘? 어허. 안 되지. 아, 야. 야. 호그가 개사기인데? 자, 가만히 다 뭉쳐있어 볼래? 다 뭉쳐있어봐. 나 주방 주면 어떻게 되는지 보게. 다 뭉쳐있어봐. 야!
오, 씨!
<laughs> Oh, shit! 야, 홀리 쉣!
야! 아니 근데 자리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야, 걔 돌았어. 뭐야? 야, 이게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야, 야, 다 붙어봐, 붙어봐. 야! 야, 윈스턴, 윈스턴 조져!
아, 나 뒤졌어! 아, 나 뒤졌어요! 와, 아, 자리야 개사기 됐다.
아, 안 왔어?
아나 없어요.
야, 나 살려, 나 꼭 살려야 돼. 루시오 꼭 살려야 되나?
이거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야, 맥 해놨어. 후! 이거 루시오에 브리기테 막 진짜 개 같은 거 들고 한번 해보자.
와, 형님, 형님, 제 힐 믿으세요. 제 힐 믿으세요.
믿고 믿고 믿고. 야, 여기 입구 앞에서, 야, 입구 앞에 다 붙어. 입구 앞에 다 붙어. 입구 앞에 다 붙어. 간다. 하나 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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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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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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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와, 씨!
야, 메이 너무 들어와서. 야, 우리 다 들어와. 다 들어와줘야 돼. 들어와야 메이가 살아. 들어와야 메이가 살아.
에, 파라 뒤에 날아요. 파라 뒤에 날아.
깔꼼. 야야, 우리 힐러 어디 갔어?
죽었어요, 죽었어. 힐러 케어줘.
그렇지. 후, 야, 자리야 개재밌다 진짜. 역대급 꿀잼이야. 자, 루시 이속 받고 들어간다. 하나 둘 셋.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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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들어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힐 밴! Heal ban!
와, 대박이다.
야, 개사기야 진짜.
둠피필, 둠피필.
리얼필? 땄어.
나이스, 파라.
메리 땄고.
둠피, 둠피.
자, 이거, 이거 다 입구에 뭉쳐. 입구에 봐봐. 입구에 봐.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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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너무 들어가지 말고 죽지 말고. 나이스. 자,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다 벽 끼고 기다려. 내가 시도하면은 이속 키고 바로 달려 들어가. 자, 간다. 정면 하나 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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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들어가! <laughs> 야, 빠져 빠져. 불 씻었어. 불 씻었어. 빼 빼 빼 빼 빼. <laughs> 이렇게 좋아. 자, 준비됐어 준비됐어.
파르시다, 파르시.
자, 숨어 숨어.
파르시 누가 잘라? 파르시 누가 잘라?
파르시 괜찮아. 야, 지상 털면 돼. 자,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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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무시해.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우리끼리만 해. 우리끼리 해봐. 하나필 시그마필 파라필 파라필. 파라 격추할 수 있어? 파라 리얼필이야. 건드림 죽어. 진짜 건드림 죽어. 긁어봐 겐지야. 그렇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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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도망가!
야, 잘 밀었다. 루시오 개잘 밀었다. 괜찮아. 나 버블이야. 나 버블 없어. 버블 없어. 입구 입구 대기 입구 대기. 여기 입구 대기. 이줄 여기 여기 라인 입구 대기. 삼 초 이 초 간다. 하나 둘 덮쳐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덮쳐 덮쳐. 지금 안 죽었어? 나이스. 야, 개사기다 진짜. 와, 개 좋아.
왔어, 왔어. 라인.
눈피 눈피 천천히 긁어.
강매, 강매, 강매.
천천히 긁어 천천히 긁어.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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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부숴, 부숴, 부숴.
야, 불싸면 어쩔 거야. 다 필이야, 싹 다 필. 얘들아, 여기 여기 벽 뒤에 다 숨어. 여기 벽 뒤에 다 숨어. 여기 여기 다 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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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숨어. 여기 다 숨어. 여기 다 숨어. 둔피 반대쪽에 있어. 둔피는 반대쪽에 있어.
아이고, 루시우가 없었다 우리.
오면 오면 싫어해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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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가자 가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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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저기 어차피 이모탈 쿨이야. 이모탈 쿨이야. 간다 간다. 하나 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아, 너무 너무 죽었나? 나이스. <laughs> 개사기야 진짜. 들어갈 때 무조건 두세 명 방벽 끼고 들어가잖아요. 말이 안 돼 진짜. 이거 봐봐. 이거 우리 개웃겨. <laughs>